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고강용입니다. 오늘 새벽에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내리던 비는 모두 그쳤고요. 현재는 전국이 대체로 맑은 하늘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오늘은 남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면서 전국이 대체로 맑겠는데요. 다만 어제 중국에서 서풍을 타고 넘어온 황사가 오늘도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겠습니다. 이에 따라 오늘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 오전에 나쁨 수준을 보이다가 오후에는 매우 나쁨 수준까지 치솟겠는데요. 오늘은 종일 실내 환기를 자제해 주시고 답답하시더라도 외출하실 때는 마스크 착용을 철저히 해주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오늘 오후부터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서울의 아침 기온 11도 보이고 있고 한낮에는 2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강원 영동과 경상 동해안 지역도 오늘 오후부터 강한 바람이 불겠고요. 한낮 기온 속초와 강릉이 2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전라서해안도 강한 바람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대구의 아침 기온 13도 보이고 있고 한낮에는 26도까지 오르며 덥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에서 최고 3.5m로 높게 일겠고 그 밖의 해상도 비교적 높게 일겠습니다. 금요일과 토요일 사이 전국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